형제님, 유고결석 권혁표 아우스틴 형제님, 박정현 에리조 형제님, 강인홍 유고렘 형제님, 홍태표 아파치 형제님, 박영원 필레몬 형제님입니다. 간부 이동사항 없고요. 통신교환입니다. 수신은 이 부 백십이 차 코리아 월례회의 공지 일 부와 창조주의 어머니 프레시디움 십삼 차 사업보고서가 있었고, 아, 발신은 일 부 하늘의 문 오월말 월례보고서. 활동보고입니다. 일 조 서명석 다니엘 형제님 유월 구일 날 성서백주간 참석하셨고, 일교와 묵상은 사회 유월 구일 날 교리봉사 하셨고, 유월 구일 날 선한목자 수녀원 노력봉사 하셨고, 카테나는 이십 시 삼십구 분 단장의 수업으로 마쳤습니다. 훈화입니다. 주제는 성모님의 천상군단인 모든 천사들, 훈화하신 분 안냐입니다. 마리아는 천상 레지오인 모든 천사들의 보호이다. 구약에서는 천사들의 역할은 하느님의 뜻을 전하고 인간을 보호하고 도와주며 인간을 위하여 하느님께 기도하고 때로는 가르치기도 한다. 돌봄은 가익교 세자님 요한 형제님께서 김하자 요한나, 김세환 안드레아 형제님을 돌보고 계십니다.
내용 중 수정사항 있습니까? 없으면 통과하겠습니다. 부단장님 출석 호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늘의 문 프레시디움 오백 차 주 출석 확인하겠습니다. 서명석 다니엘 형제님, 이병산 선생님 출석했습니다.
네.
음, 전체 인원 십이 명 중에 간부 네 명, 단원 여섯 명, 계열 이 명, 결석은 유결석 이 명. 예.
아, 나오세요.
진작 말씀하시죠.
아, 끝나시기 전에 말씀하지.
끝나시기 전에, 끝나시기 전에 그 촬영 해주.
나 치킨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해라 했잖아. 이거 이거 이만 삼천 원이야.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칼 어딨어? 네, 아유, 저게 뭐야, 그러, 그러고.
이거, 이거, 하늘의 문, 하늘의 문 오백 차. 이야.
그걸로 붙여, 형, 저걸로. 예. 하늘의 문 오백 차를 축하합니다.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셋. 박수! 축하합니다. 오백 차 축하합니다. 오백 차, 오백 차를 맞이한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단장이 먼저 해야지.
아, 그래도 하, 해보세요.
자, 손 좀 따라요.
예.
단장이 해야지.
아, 단장부터 하죠.
십 년 동안 우리 단원들이 이 오백 차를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이 영광스러운 오백 차를 맞이했습니다.
네. 아. 예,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laughs>
예, 진짜 감사합니다. 참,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참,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백 차라는 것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예, 오백 차 때 제가 단장을 맡고 있다라는 그 부분도 사실은 저한테는 크나큰 영광이고, 그것이 다 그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그 허락해 주신 어떤 그런 그 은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열심히 해서, 아, 진짜 죽는 날까지 하늘의 문을 위해서 할 거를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가 왜 생각 못, 못했지? 아.
자, 산을 들어주시고 하늘의 문을 위하여 그러면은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자, 하늘의 문 오백 차를 위하여!
회장님의, 회장님의 명령인데 따라야지. <laughs> 아, 형님 오늘 무슨 날이요? 무슨 날이야, 오늘? 무슨 날이야? 무슨, 오늘 무슨, 오늘. 아, 덩달아 여기도 찍어야 되네, 덩달아. 아, 예. 이야. 근데 왜, 그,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늘의
어떻게 보셨어요? 잘 봤습니까? 네. 잘 봤어요. 오백차 좀 나와야지. 장난이고. <laughs>